안녕하세요. 사월이 아빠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책은 사려 깊은 말 한마디면 충분하다 입니다. 2019년에 출간이 되었고요. 저자는 강미은, 출판사는 메이트북스, 페이지 수는 244페이지입니다. 너 요즘 왜 이렇게 살이 찌냐? 옷이 그게 뭐야? 네가 복이 있으려니까 우리 아들 같은 잘난 남자를 만난 모양이다. 말 한마디에 그동안 쌓였던 감정이 풀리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10년 쌓은 인연이 와르르르르 무너지기도 하죠. 사람을 끌어당기는 말이 있는가 하면 밀어내는 말도 있습니다. 아군을 만드는 것도 말, 적군을 만드는 것도 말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말을 들은 후에 행동을 보죠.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은 예쁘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말만 번지르르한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요, 말을 예쁘게 안 하는 사람들, 행동도 예쁘게 안 하는 것 같아요. 무례하게 훅 치고 들어옵니다. 악플 쓰는 들도 똑같아요. 이렇게 무례하게 훅 치고 들어오는 자들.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엄마랑 아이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엄마가 아르바이트생을 가리키면서 아이한테 이렇게 말하죠. 너도 공부 안 하면 커서 저렇게 되는 거야. 운동동호회에서 처음 만난 회원이 한마디 던집니다. 아이고, 그런 몸으로 무슨 운동을 하시겠다고. 직장 상사에게 결재판을 들고 찾아갔더니 돌아오는 말. 머리는 폼으로 달고 다니냐. 와, 이런 말 갑자기 들으면 어때요? 멍합니다. 이게 뭐지? 그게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러는 거랍니다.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는 무례함에 황망할 뿐이죠. 대꾸도 제대로 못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생각을 해봐도 빡치죠. 어떨 땐 잠도 안 와요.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런 기습형 말솜씨 외에 염장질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말 한마디로 듣는 이의 염장을 지르는 재주를 가진 사람들. 내 맘속 구타 유발자. 새로 물건을 샀어요. 그런데 그걸 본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야, 그거 이번에 산 거예요? 아, 제일 비쌀 때 샀네. 좀 있으면 가격 내린다던데. 방송국에 다니는 사람이 모임 자리에서 먼저 인사를 하면서 악수를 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땡땡 방송국에 다니는 누구누구입니다. 그러자 상대방이 하는 말. 저는 땡땡 방송 안 봅니다. 단체로 여행을 가는 버스 안. 일행 중 한 명이 휴게소에서 구운 계란을 사다가 함께 여행하는 모두에게 돌렸습니다. 다들 고맙다면서 먹고 있는데 한 사람이 이렇게 외치네요. 야, 소금은 없냐? 소금도 줘야지.
이렇게 염장질하는 사람에게는 연장질을 해버리고 싶네요. 라임 지렸고요. 오늘 소개드리는 책 사려 깊은 말 한마디면 충분하다에서는요, 이 모든 것이 사려가 부족해서 생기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사려란 여러 가지 일을 주의 깊게 생각한다는 뜻이죠. 말을 할 때 여러 가지 일을 주의 깊게 생각을 한다면 결코 나올 수 없는 말들이 사려가 없기 때문에 툭툭 나온다는 거죠. 사려 깊은 말 한마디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관계의 깊이나 의미도 달라집니다. 이 상대방이 사려 깊게 말을 해줄 때 쌓였던 감정이 녹기도 하고 또 좋았던 감정이 차갑게 식어버리기도 합니다. 이 자신의 입장에서만 말을 한다면 결코 사려 깊은 말이 될 수가 없을 거예요. 일부러 공격을 위해서 독한 말을 쏟아내는 경우가 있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 사려 깊은 말 한마디가 가지는 힘은 굉장히 큽니다. 제가 앞서서 뚜껑 열리는 예를 두 번이나 들었으니까요. 이번에는 그렇지 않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이 책의 첫 번째 이야기, 기왕이면 센스 있게 담겨있는 이야기인데요. 행사 MC를 자주 보는 연예인 A씨는 말을 참 센스 있게 한다고 합니다. 이 행사장에 갔는데 초대 가수가 30분 정도 늦는 상황이 발생을 했다고 해요. 관객들에게 가수가 늦는다는 소식을 전해야 되는 상황. MC가 뭔죄야. <laughs> 여러분, 지금 초대 가수께서 여러분께 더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여기 앞에 있는 노래방에서 목을 풀고 있다고 그럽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렇게 말하고는 매니저에게 얼른 전화를 했죠. 야, 무대 올라오면 노래방에서 목 풀고 왔다고 말해. 잠시 후에 도착을 한 초대 가수는 무대에 올라서 늦어서 죄송합니다. 요 앞에 노래방에서. 관객들은 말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노래방이란 단어가 언급되자마자 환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청산유수로 유창하게 잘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말에 담긴 진정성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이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가짐이 담긴 말이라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기에 충분하죠. 오늘의 책 사려 깊은 말 한마디면 충분하다는요, 자기계발서라고는 하는데 저는 에세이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자기계발서의 자세를 잡고 사려 깊은 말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내용들이 중간중간 나오고는 있지만 이 저자가 경험한 이야기 그리고 저자가 전해들은 이야기들을 가득 담고 있기 때문에 공감하기가 정말 좋은 책이기 때문인데요. 결국엔 뭐다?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다는 얘기죠. 제가 이번 영상에서 예로 들었던 말들은 전부 다 요 책에 나오는 말들입니다. 이 책 안에 담겨있는 많은 케이스들을 읽고 있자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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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이러면서 맞장구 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에세이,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계속해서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말을 할 줄 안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는 거죠.
싸가지, 갑질, 꼰대의 상징이 되지 않는 말하기를 유심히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저자는 이 책을 누구누구를 가리키려는 자세로 쓰지 않고요. 자신이 배우는 입장에서 본인의 관찰을 독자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썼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주변에서 일어난 따뜻한 말들, 또 독침 날리는 말들, 이런 말들을 정리해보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반면교사라는 표현을 들어서 이 책이 주변의 말하기를 돌아보며 나의 말하기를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한다는 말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책 사려 깊은 말 한마디면 충분하다의 리뷰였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사람을 모으는 말과 사람을 떠나게 하는 말의 결정적인 차이를 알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